자, 귀불 쪽에서 시작을 합니다. 신체력, 수주옥 다 됐으니까 신체력 한번 향상시켜주세요. 자, 앞으로 가면 할머니 NPC 한 명 있어요.
お前さん、身投げされるのか
なんだと。
い。芦名の底に行きたくば、身投げをされるがよいじゃろう。あっちじゃ。芦名の底はあっちじゃ。
자, 할머니 믿고 이쪽에서 그냥 점프. 자, 쭉 내려가다 보면 갈고리 거는 곳. 자, 미부풍선 먹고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오른쪽 동굴에 아이템이랑 적 하나 있습니다. 적. 자, 두 대 때리고 나서 1문자 2연이면 한 번에 죽어요. 다시 부활합니다. 1문자 2연이 체간게이지 쌓는데 상당히 좀 도움이 큽니다. 괜찮아요. 데미지도 나쁜 편이 아니고 그렇다고 카타시로 소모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용하면 좀 상당히 편해요. 자, 귀불에서 한번 쉬고, 자, 이쪽에서 워른의 사탕 하나 먹은 다음에, 자, 조심히 이쪽에 오면 저 녀석 암살로 일단 처리를 하세요. 자, 그리고 이 벽 쪽에 쫙 붙어가지고 안 들키도록, 예, 독늪이에요, 독늪. 점프 이용해서 최대한 안 쌓이도록 하면서 이동을 해줍니다. 자, 무거운 주머니까지 먹고, 자, 계속 앞으로. 자, 환약. 여기서 귀불을 한번 다시 켜준 다음에 회복은 하지 말고, 아까 전에 그 위에서 암살했던 그 녀석이 부활하니까 회복은 하지 말고 이쪽에서 다시 출발을 해줘요. 워른의 사탕 다시 한번 먹은 다음에, 자, 이쪽으로 이동.
자, 그리고 이 녀석 암살. 네, 앞에 있는 녀석한테 들키면 얘는 그냥 연타하면 죽어요. 자, 자석고철 먹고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쭉 돌아가면 배추 보스몹이 있어요. 이 녀석 일단 암살 한번 때린 다음에 자, 도망. 자, 일단 흑색 화약 먹어주고 늪지대까지 끌어오면 독 데미지 이용해서 편하게 정말 거의 안 싸우고, 거의가 아니라 아예 안 싸우고 죽일 수 있어요. 자, 이쪽 뒤로 가서 이쪽에서 오야, 일단 오기까지 기다리세요. 독지대에 들어오길 기다리면 이쪽에서 기다리죠. 이렇게 안 오지? 안 온다 싶으면은 아예 이쪽으로 숨으면 좀 더 올 거예요. 총으로 맞힐 수가 없는 곳에 있으면은 얘 직접 다가와요. 동늪으로 그냥 다가오는데, 자, 이때 자, 돌아오도록 유인을 하고 이곳에서 그냥 서주세요. 자, 걸치기 성공. 요렇게 하면은 자, 얘가 머리가 나와 있으니까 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, 이 자리에서 계속 이 행동을 반복을 해요. 머리 숙이면 안 돼요. 머리 숙이게 되면 아예 숨었다고 생각하고 근접으로 때리려고 다른 위치로 이동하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가만히 여기 서 계시면 돼요. 자, 지금 중독 걸렸죠? 이 중독에 걸리면은 피가 서서히 빠집니다. 대충 중독만으로 죽이려면 한 4번 정도 중독에 걸려야 될 거예요. 아, 참 깜빡했는데, 자, 요런 식으로 총 쏘고 난 틈을 이용해서 점프해서 수리검 던져주셔도 됩니다. 총 쏘고 난 틈이 아니면은 요거 아마 막을 거예요. 쏘고 난 틈에만 요런 식으로 살짝살짝씩. 대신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, 이거 수리검으로 막타를 쳐야 되니까 수리검을 전부 다 쓰시면 안 돼요. 방금 또 중독 걸렸죠. 요런 식으로 하면 중독 원래 4번 걸려야 되는데 3번 정도면은 가능해요. 수리검 말고 뭐 다른 거 쓸 거 없나 봤는데 원거리가 딱히 없죠. 자, 쏘면 한 대씩.
계속 이런 식으로 던져주고 마지막 하나가 되면 그거는 마무리를 위해서 아껴주세요. 자, 체력 다 됐으면은 수렴 하나 던지고 가서 추격배기로 끝. 제가 그냥 때리려고 하면 backstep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수리검 그냥 던져서 맞게 한 다음에 추격배기로 끝내시는 게 좋아요. 자, 요런 식으로 하면 쉽게 제거가 가능하고, 워른의 사탕 하나 써서 저 녀석도 좀 편하게, 아, 뒤쪽에서 돌아가면 그냥 되긴 할 텐데, 아, 그러네. 지금 생각해보니까 왜 워른의 사탕을 여기서 쓰고 이쪽으로 가는지 모르겠네요. 이거 그냥 뒤쪽으로 가면 안 들키고 가능하거든요, 암살. 아까 백추 있던 곳으로 돌아가면 좀 실수했네요. 워른의 사탕을 굳이 안 쓰고 그냥 뒤쪽에서 돌아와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부처, 아, 저쪽 손바닥 안에 아이템 자석고철, 그리고 이쪽에 아직 아이템이, 아, 저쪽 위에도 하나 더 있어요. 아까 그 귀불 있던 곳. 자, 이쪽에 아이템 하나. 아, 이건 카타시로. 아이템은 이 위에. 아마 잡템일 거예요. 기름. 자, 그리고 백추가 서 있었던 이곳으로 쭉 가다 보면 샛길이 있거든요. 샛길. 아니다, 아니다. 잠깐 뒤로, 뒤로. 위에 갈고리 걸리는 곳이 있어요. 자, 갈고리 걸어서 자, 이쪽으로 쭉 가면 원숭이 한 마리 있고 원숭이 술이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. 자, 죽인 다음에 원숭이 술 얻고, 자, 그리고 가다가 오른쪽 보면은 샛길. 자, 이쪽으로 벽뛰기 점프 이용해서 올라가고, 자, 황색 화약, 그리고 수죽.
까지 먹고 다시 정면으로. 자, 이쪽으로 쭉 가면 잠깐 템이 없고 갈고리 걸어서 올라가세요. 자, 약간 요상한 지역인 은둔의 숲. 자, 귀불에서 한번 쉬었다가 이동을 하겠습니다.